안녕하세요. 학생들의 시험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선생님들께서는 e학습터의 평가 기능을 활용하여 문제를 출제하고 그 결과를 e학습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험지를 만들어서 출제해 볼게요. 기본 응시 횟수는 세 번이지만 두 번으로 만들어서 출제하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 아이디로 로그인한 화면입니다. 학생은 두 번의 시험 기회가 있고 세 번째 시험에는 응시할 수 없습니다. 일 차 응시 기회를 클릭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 문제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답을 체크해서 시험 끝내기 버튼을 누른 뒤 학생은 바로 정답 또는 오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중요한 점은 학생들은 다시 한번 일 차 응시에서 본인이 틀린 문제가 있을 때에는 오답 풀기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. 그리고 자신의 오답을 확인하고 오답풀이 끝내기까지 클릭해야 교사 입장에서는 시험 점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교사들은 학생에게 꼭 오답풀이 끝내기를 누를 것을 안내해야 합니다. 자, 다시 교사 아이디로 로그인한 화면입니다. 교사는 상단의 온라인 수업 좌측의 평가 관리 그리고 성적 조회 탭을 통해서 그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학급 강좌까지 확인한 뒤에 상단표 그리고 하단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상단표는 우리 학급 전체의 시험 응시 관련 통계이고 하단의 표는 학생 개개인의 점수 결과표입니다. 자, 상단표에는요. 전체 응시 대상은 몇 명이고 실제로 응시한 인원, 그 중에서 통과한 인원, 점수가 미달된 인원이 이렇게 분류가 돼서 나오고요. 하단에 보시면 이제 학생들의 그 결과가 실제로 몇 점이고 어떤 문제가 틀렸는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홍길동 학생이 일 번 문제는 맞았고 이 번도 맞았고 그런데 삼 번 문제는 틀렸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 밑에 첨삭을 통해서 교사는 자신의 피드백을 학생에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학생으로 로그인한 화면입니다. 학생은 결과 보기를 클릭하여 교사가 준 피드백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삼 번 문제의 교사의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시 교사 화면입니다. 여기 오른쪽에 리셋 버튼을 클릭하시면 학생의 응시가 리셋되어 학생은 다시 응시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평가 이력 일괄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우리 반의 평가 결과를 엑셀 파일로 정리된 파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생성한 시험지를 삭제하고 싶을 때에는 다시 문제 출제 버튼을 클릭하시고 체크, 이 시험지를 체크한 뒤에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e학습터에서 학생들의 시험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, 그리고 피드백하는 그 방법까지 살펴보았습니다.